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십구일에 태어났으며 키 백팔십사 센티미터에 몸무게 칠십칠 킬로그램으로 대한민국 배우입니다. 키가 큰 편인데 어린 시절에는 고향인 강릉에서 농구선수를 했다고 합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신장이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었을 정도로 어릴 적부터 키가 컸으며 때문에 서울로 전학을 오라는 권유를 계속 받았고 열네 살 때 서울로 거주지를 옮겨 농구를 했다고 하죠. 천구백구십오 년 부상에 시달리고 있을 때 지인의 소개로 학생복 씨에프에 출연한 것을 계기로 연예 분야에 진출하려는 마음이 싹 텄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엠비씨 청소년 드라마 나에서 안재모 등과 출연하며 방송가에 처음 얼굴을 알렸고 레전드 시트콤인 순풍산부인과의 초반 송혜교의 남친으로 등장하기도 했으며 여러 드라마의 조연 단역 가리지 않고 얼굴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청소년 드라마 학교투에서 아웃사이더 이안을 연기하면서 인지도가 쌓이게 됩니다. 이 배역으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청소년 연기상을 받게 되죠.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된 계기는 이천삼 년 장나라 주연의 드라마 내 사랑 팥쥐에서 남자 주인공 김재원을 좋아하는 장나라를 먼발치에서 바라보며 사랑하는 마음을 숨긴 채 장나라의 행복을 빌어주는 매력적인 서브남주 김현석 역을 맡아 시청자들의 마음에 애간장을 태웠고, 이후 드라마 옥탑방 고양이는 김래원의 인생작이 되었으며 김태희와 함께한 드라마 러브스토리 인하버드는 원치 않게 각종 격투기 짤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특유의 선한 인상을 바탕으로 장난꾸러기 같은 훈남 이미지를 잘 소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부드러운 중저음의 목소리 역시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한몫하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대사 전달력 또한 호평받는 부분이라고 하죠. 기존 이미지와는 다르게 영화 해바라기에서는 오태식 역을 맡아서 광기 넘치는 연기를 보이며 열연하면서 각종 밈과 명대사 등을 만들어내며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드라마 펀치에 출연하였으며 뇌종양으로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며 치열했던 삶의 과오를 정리해 나가는 냉철한 검사 박정환 역으로 절정의 연기를 보여주게 됩니다. 드라마 종영 이후 시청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으며 연기 잘하는 배우로 강하게 각인되었다는 평이 많았었죠. 이천십육 년에는 닥터스에서 주인공의 멘토이자 연인이 되는 신경외과 의사 홍지용 역을 맡아 열연했고 닥터스가 전국 최고 시청률 이십일 퍼센트, 수도권 최고 시청률 이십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침체되어 있던 에스비에스 드라마를 살리게 됩니다. 에스비에스 새 금토 드라마 소방서 옆 경찰서는 범인 잡는 경찰과 화재 잡는 소방의 공동대응 현장일지로 타인을 위해 심장이 뛰는 최초 대응자들의 가슴 뜨거운 팀플레이를 그리는 드라마입니다. 김래원은 극중 태원경찰서 형사팀 형사 진옥의 역을 맡아 한번 물면 반드시 잡는 미친 개로 협상 불가능 거친 눈빛, 승부근성을 갖춘 직진 본능 가득한 경찰이라고 합니다. 낚시광이라고 합니다. 민물 바다 가리지 않고 갯바위 배낚시는 물론 국내에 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플라이 낚시를 하며 열흘 동안 낚시만 하고 온 적도 많다고 합니다. 결국 도시어부에 출연하여 한나절에 수십 마리를 낚아 황금배지를 타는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죠. 인터넷에 옛날부터 떠돌아다니는 절규하는 콧구멍 외계인 짤방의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러브스토리 인 하버드 캡처본을 합성한 사진인데 처음엔 본인도 그 사실을 알고 화가 나서 소속사 사장님한테 인터넷에 다 내리게 하라고 항의하려다가 본인이 보고 빵 터져서 자포자기했다고 하죠. 워낙 조용한 성격이다 보니 자기가 여러 인기 여배우들과 연기를 하기는 했지만 여배우들은 자신을 재미가 없는 사람으로 느낀 것 같다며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무릎팍도사에서 밝힌 일화가 러브스토리 인 하버드 드라마를 찍을 때 상대 역이 당대 최고의 미녀로 꼽히던 김태희였음에도 특유의 조용한 성격 탓에 거의 친해지질 못했다고 합니다. 해외 촬영이라 미국에서 같이 생활하며 촬영했으니 친해질 만도 한데 끝날 때까지 태희 씨라고 불렀다고 하죠.